일단 여기 버튼 누르시면은 켜지시고요.
네. 네.
시스템 종료는 컴퓨터 끄듯이 끄시면 되고요.
아, 네.
이제 영업 시작하기 하시기 전에 이거 더블 클릭하시고 이렇게 창이 뜨실 거예요.
네. 네.
비밀번호는 관리자 누르시고 비밀번호는 구구구구.
일단은 네.
네. 그러면 영업 시작하시면은 이렇게 테이블 창이 뜨세요.
만약에 뭐 일 번 테이블에. 네.
네, 일 번 테이블 이제 들어가셔서 뭐 이렇게 주문하셨다.
네.
주문하기.
네.
주문하기가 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주문하면은 이렇게 주문서가 올라와요.
네.
이렇게 올라오면은 뭐 주문 드리면 되고,
네.
그리고 여기서 또 뭐 주문하셨다 이렇게 하시면 올라오시고, 결제하실 때는 카드, 현금, 복합, 분할이 있는데요.
네.
카드는 그냥 카드 누르시고, 지금은 오만 원 이상이라서 오만 일 원 이상부터는 이 단말기 요청을 누르셔야 돼요. 할부라서 여기 그리고 할부 선택하셔서 이렇게 입력하셔도 되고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선택하셔도 되고, 일시불은 그냥 단말기 요청만 누르시면 되고요.
네. 일시불은 그냥 네.
단말기 요청 누르시고 카드 꼽으시고, 그다음 뒤에 서명 패드 있거든요. 여기다가 사인하시면 되고,
네. 아,
겹쳐서 네, 손님 하시면 되고, 영수증 출력하시겠습니까?
요건 그냥 손님이 하는 거고. 네.
출력 하면은 출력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현금, 현금은 이거 현금만 이렇게 받고 끝나시면 되고요.
네.
결제 누르시면은 돈통 날리고 드리면 되고, 또 현금 영수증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은 여기 X표 돼 있죠.
네. 네. 네.
이거 한번 누르시면은 O 되거든요.
네.
그걸 하시고 결제 누르시면은 현금 영수증 창이 떠요.
네. 네.
여기서 소비자는 개인, 사업자는 그 사업자, 사업자 번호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소비자는 개인, 핸드폰 번호, 카드 번호, 주민번호 하시면 되고, 휴대폰 번호 불러달라 하면은 여기 손님 찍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현금 영수증 발행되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분할, 분할은 더치페이, 더치페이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뭐 만 원, 만 원씩, 만 원씩 결제하시겠다. 그럼 여기서 입력하시고 신용카드로 결제하시겠다, 현금으로 결제하시겠다 선택하시면은 나는 현금으로 하겠다. 현금 영수증 승인을 발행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러면은 지금 결제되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현, 신용카드로 하시겠다. 똑같이 입력하시고 신용카드 누르시고 넣으시고, 그 다음에 또 만 오천 원 마, 마무리 하시겠다. 잔액 누르셔도 되고요.
네.
잔액 하면 나머지 눌러지니까 신용카드로 한 번 더 하시겠다. 그러면 신용카드 누르시고 카드 꼽으시고, 단말기 요청은 오만 원부터, 오만 원부터 단말기 요청 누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삼, 잠깐만. 그러면 사만 얼마짜리? 한 번만 해주세요. 일단 지우고 지우고.
아, 그냥 취소하실 땐 이거 하시고 삼만 오천 원이죠.
예.
카드 누르시면은 그냥 꼽으라고 하세요.
네.
그럼 꼽으시면 되고, 이제 복합 알려드릴게요.
아,
아까 분할은 거기서 다 결제를 하셔야 되고요.
네.
복합은 여기서 뭐 먼저 결제하시고 가시겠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그런 분들 현금, 신용카드 결제 둘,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카드로 하시겠다. 그러면은 만 원 먼저 하시겠다. 결제, 선결제 누르셔야 돼요. 카드 꼽으시고, 그럼 선결제 하시고 나가셔가지고 지금 만 원 없어졌죠.
음, 복합.
출력하시면 영수증 나오고요. 영수증 드리면 되고, 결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네 가지 대충 아시겠죠?
네.
그리고 나머, 나머지는 나머지 이만 오천 원 여기서 하셔야 돼요.
결제는 그걸로. 아.
카드랑 현금 둘 중에 하나 고르셔서 하셔야 돼요.
그럼 나중에 또 먼저 또 간다는 사람 있으면 또 복합으로.
복합으로 들어가셔야죠. 선결제.
그럼 나중에 와서 네 명이 와가지고 한 명 가고 한 명 가고 복합 복합 했는데 두 명이 와가지고 이제 또 나눠서 하겠다 하면
<laughs> 그렇게 할 수. 그러면 또 현금 카드 아니면 복합으로 다시 계속 선결제 하시면 돼요. 복합으로 선결제 하시고 나머지는 이걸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현금으로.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오만 원 이하라서 단말기 요청 안 누르셔도 되고.
네.
이제 반품 알려드릴게요. 반품 들어가셔서
네.
여기 전에 했던 거 다 있거든요. 여기서 날짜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서 반품하시겠다 하시면 누르시고,
그 반품이 갑자기 뭐예요? 뭐 지나간 거를 왜 취소를 그냥 막아가지고 취소해달라는 사람 있어요?
뭐 잘못 계산해가지고 막 그래, 그러셨, 그쵸.
아, 그런 건 반품으로.
반품 누르시고 선택하시고 반품 누르신 다음 얘 누르시고 단말기 요청 이거 무조건 누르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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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품할 때는 취소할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취소한다는 소리잖아요.
단말기 요청, 네, 무조건. 그쵸, 그쵸.
전에 했던 거 취소하고 다시 뭐 잘못됐으면은 다시 이제 계산하고.
네. 그 다음에 이게 현금 카드 같이 한 거, 이건 현금만 한 거고요. 반품하시면은 단말기 요청 누르시고 한 번 더 카드 두 번 하셔가지고 이거는 현금 때문에 나오신 거고요.
어,
이제 다 됐고요. 지금은 제가 카드 하나로밖에 안 해가지고 그런 건데 나중에 반품하실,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카드가 두 개, 두 개니까 그 두 개를 다 꼽으셔야 돼요. 번호 확-, 확인하시고. 지금 한번 다 하셨고, 이제 이거 이동 합석이랑 테이블 묶음 계산서 출력 있는데요. 계산서 출력은 만약에 이렇게 주문이 돼 있으면은 계산서 출력 누르시고 테이블을 선택하시면은 여기 계산서 발행, 그럼 계산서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합치는 거는 그, 예.
네, 이제 알려드릴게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동, 여기서 테이블을 이동하시겠다.
지금 이렇게 시켰다는 거죠. 예, 예,
네, 시켜셔서 이동하시겠다. 그러면은 이동 합석 이동 누르시고 테이블 누르시고 그다음에 십일 번 여기로 이동하시겠다.
예, 예,
그러면은 여기로 이동되시고요. 그러면 합석을 하시겠다. 이거랑 이거랑 합석을 하시겠다. 그럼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예, 예.
그리고 테이블을 묶겠다. 이건 합석이랑 비슷한 건데 이 테이블을 못 쓰는 거죠. 테이블 묶고 이거랑 이거랑 묶으면은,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묶이고요. 두 개가.
어,
푸실 때는 테이블 묶음 이거 누르지 마시고 그냥 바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해-, 해지가 되시고요. 계산하는 건 아까 똑같이 하시면 되고, 뭐 이제 다, 다 됐습니다.
주문 취소.
그쵸? 그거는요, 여기 지, 지정 취소 있거든요.
예, 예.
전체 취소하시겠다면 이거 전, 전체 다, 다, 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지금 몇 개 시켰는데, 예.
시켰는데 어?
그 중에서 해물 파전을, 아, 부추전 뺀다.
이거 빼시겠다. 해물 부추는 빼시겠다. 그러면은 지정 취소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주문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서는 안 돼요.
예, 예,
여기서 지정 취소를 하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딱 됩니다.
예.
네.
마이너스 일 되고, 예,
그리고 다 영업 다 하시고 마감하실 때는 기초 들어가셔서 여기 기초 들어가셔서 영업 마감 마감 누르시고 이해하시면은
네.
출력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출력하면은 했던 거 쭉 나오시고요.
아, 요쪽 그걸로, 명, 뭐, 뭐 명세표로 뭐 이렇게.
네, 여기서 그쵸. 관리자 누르시고 비밀번호는 구구구구 입력.
네.
그러면은 영업 마감 다.